모바일 배그판 어몽어스를 해볼 겁니다. 우리 클랜원 4명, 그리고 새드팀 4명, 총 8명이죠. 이 8명이서 impostor입니다. 서로 impostor를 찾은 팀이 승리하는 거고요. 아니. 여러분들이 약간 서포터 역할이고요.
아, 저도 죽었어.
원래 잡았다! 원래 잡았어! 스쿨 애들 다 왔네. 와, 헷갈린다. 와, 진짜 미쳤어! 헷갈려! 시청자 여러분들! 다 모여주세요. 다 모여주세요. Let's get! 총소리 내는 그 impostor들이 있어요. 걔네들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 안 보여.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아. M16 뭐야? 아서. 아서. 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보이지도 않네. 어! 들켰어! 들켰어! 잠깐만! 잘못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이 사람 아니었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저는 죽었다.
나이스! 아, 뭐야! 어디서 죽었어요? 익명님 어디서 죽었어? 그거 저한테 말해줘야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옥상이라고요?
아, 저도 죽었어.
원래 잡았다! 원래 잡았어! 원래 잡았어! 나 지금 사이가 들켰거든?
아,
어? 왜 들켰어? 왜 들켰어?
형, 형, 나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왜 들켰어? 왜 들켰어?
살려주세요.
아서가 미쳐서 날뛰는데? 아서 그냥 다 잡는데? 어딨냐? 아서 어딨냐? 아서!
죽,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서 여기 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안 되죠? 아서다! 아서다!
나이스.
아서 잡았다!
와, 나이스.
<laughs> 또 어디 있을까?
아, 비매너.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지금 아서 잡았고 또 누구 잡혔어? 보신 척, 보신 척, 보신 척, 보신 척해, 보신 척. 지금 적팀 남은 인원 2명입니다. 지금 아서랑 남자애들 다 잡혔어요. 25팀 다 죽었다고? 뭐야? 25팀 다 죽었다는데?
정렬.
어,
아, 다 죽었다고? 언제 다 죽었냐? 아, 이거 진짜 힘드네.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헷갈린다. 이제 시작할게. Let's get it. 나 최대한 보처럼 다니려고. 이렇게 보처럼 다니다 보면은 보입니다.
이건 거 같아.
예, 보일 거예요.
아, 발소리만 들린다.
아, 아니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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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잡아, 잡아! 확킬, 확킬! 확킬, 확킬, 확킬! 확킬부터 확킬! 확킬, 확킬! 확킬, 확킬! 지향이 확킬! 확킬, 확킬! 나이스!
<laughs>
잡지 말고 살려줘.
아, 치약이었어! 아닌가 했. 아, 치약이어서. 오, 나이스!
살리고 해야 돼요, 살리고.
나이스. 아니.
싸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닭 빨리 온다, 닭 빨리 온다, 닭 빨리 온다, 닭 빨리 와요. 오른쪽에 와요. Nice!
싸도 되는지 모르겠어.
Nice! 갑니다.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원들 있잖아. 우리 팀원들 다 어디야?
네, 저는 여기요. 모이면 되나?
지금 모여있는 거 봐, 애들. 여기 이 중에 한 명은 있다. 아, 아서다, 아서.
14발.
아서 저기 있어, 아서 저기 있어.
일단 사이가, 사이가.
아서 사이가였거든? 어, 아서 사이가였어.
아, 까비.
모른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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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 척.
<laughs> 어.
어, 주둥이 잡았어!
보호장치가 있다고?
주둥이 잡았어! 주둥이 잡았어! 주둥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우!
와우!
아우! 아우! 나이스! 아!
<laughs>
아! 지향님! 지향님 다 잡아버려! 다 잡아! 야, 장전하는 애들 다 잡아. 장전하는 애들 우에나. 나이스.
아!
치약이 잡았고. 뒤에 보면서, 뒤에 보면서.
아, 이거 아니네.
아니, 아니, 아니. 시청자들 잡지 말고.
아, 아.
걔다, 걔. 나이스. 오래 잡았어. 확킬, 확킬! 확킬, 확킬!
아이씨. 내 걸려.
<laughs> 나이스! 주먹 찔러라, 뒤에.
주먹질 뭐야, 주먹질. 주먹.
뭐야. 아서네, 아서. 어떻게 살았냐? 지향님, 이겨야 됩니다. 뒤에 있다, 뒤에!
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얘 뭐 놓쳤어. 아, 얘 놓쳤어, 놓쳤어. 아, 내가 마이크 끄고 말해야 되는데 계속 이러고 말하고 있었네. 아이씨. 이걸 못 찾았단 말이야? 제제. 오케이, 동점, 동점. 자기장 왔어, 자기장 왔어. 동점, 동점.
오케이.
와, 이씨. 이거, 마야.
나이스.
나 한 명 잡고 바로 죽었어, 이씨. 애들이 다 나 쳐다보고 있어. 빔에 잡기가 진짜 힘든 샌드박스 모드 진짜 언제 만들어줍니까, 펍지님들? 진짜 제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진짜 샌드박스 모드 한 번만 만들어주세요. 진짜 지금 모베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컴배 유저분들 많거든요. 컴배 파트너분들. 그분들이 다 하시는 말이 다시 보기랑 핵쟁이 같은 거 잡을 수 있고 커스텀 같은 거 샌드박스 모드 만들어주면 얼마나 편해. 진짜 너무 편한데 너무 안 만들어주잖아. 항상 이런 거 보면 조금 아쉽네요. 그러면은 시작! 다 찾으면 돼, 다 찾으면 돼, 다 찾으면 돼. 사키라님이 닭발님이랑 같이 다니시고요.
너 베놈이야. 창문에 더.
<gasps> 나이스!
나이스.
와, 잠깐. 아, 잠깐만, 주둥이 누나.
아서 기절,
누나. 아, 잠깐, 해봐야.
오,
주둥이까지 기절, 주둥이까지 기절. 야, 주둥이 살리는 거 내가 보면 돼.
오이주.
어, 뭐야! 왜 여기 있어!
잠깐만, 아, 오이주.
야!
오, 야! 죽으면 안 돼!
어, 네.
오웬 잘한다.
4번님, 걔예요, 걔. 집안에 들어가네, 지금. 집안에 샷건 쓰. 4번님, 제발!
아, 처음 봤는데.
제발! 안 돼, 아니야, 아니, 걔 아니야, 걔 아니야, 걔 아니야.
주방, 주방.
아니 뭐 잡는?
근데.
집안에 있다고, 4번님. 아! 아! <laughs> 야, 너무 빨리 끝난다. 와, 리뷰 너무 빨리 끝나는데? 아, 이게 시청자들이 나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힘들다. <laughs> 재밌는 거 뭐 없나요? 샷건전 갈까? 샷건전? 보너스 매치로 shotgun전. Shotgun SR전 갑시다. 스페셜 매치니까 너네가 날 쫓아오게 냅둘 수 없어. 살아남고 싶다고. 구상이 그러고 보니까 하나도 없네. 야, 윈체스터 뭐냐? 윈체스터 왜 나오냐? 애들 내 위치 모르는 것 같아. 개핀데. 조졌다. 잠깐만. 사운드 내버렸어. 야, 이거 사기인데? 나 BRDM 태워주라. 저 BRDM 태워주세요.
안 되죠?
이게 나야. 나 태워줘. 나 탈래.
Hello.
이런 인성 쓰레빠 아니야. 야, 이 쓰레빠야. 야! 김가을! 김가을! <laughs> 너 태워달라고 가만히 서 있었는데! <laughs> 웃지마, 시청자들아!